선생님 진짜 주시나요? 선생님 정우영 혹시 진짜 주시나요? 예, 제가 이 정우영 10카 혹시 주시는 건가요? 저 혹시 이게 10카 그래도 야, 사는 거 괜찮을 거.
우와, 10카 샀어!
아, 근데 아직 제가 아직 이게 걸고서 이게 아직 서로 이게 딜을 좀 하기로 했는데 바로 주셨네?
아, 이거 안 팔릴까 봐 잽싸게 판 거 같은데?
아니, 왜냐면 걸고서 이제 서로 딜을 하기로 했었거든. 이제 뭐 이게 어떻게 파느냐 이제 팔게 된 계기를 이제 얘기하려고 했는데 바로 파셨어?
아, 이게 지긋지긋하신가 본데, 그냥.
아니 이거 여러분 바로 괜찮지 않아요? 정우영, 여러분 정우영 어때요? 정우영 별로예요? 자, 정우영
짬타, 이거. 근데 형, 내가 한 가지 좋은 점 하나 알려줄까?
뭔데?
이 선수는 50억 갈 거야. <laughs> 걱정 마. 구단 가치 50억 더 올라갈 거야. 걱정하지 마. 아, 라이브 시대 끝난다, 여러분들.
아니,
옛날 라이브가 아니에요.
얘는 여러분들 라이브가 아니라 얘는 이제 생성 제한 카드예요. 17시즌.
17에 17.
얘는 이제 17시즌이기 때문에 생성 제한 카드. 이거는 더 이상 서버에 나오지 않는, 얘를 어떻게 만들고 싶어도 만들 수 없는 바로 생성 제한의 그 카드.
그치. 최소 승제 풀리려고 해도 4월이야.
그리고 제가 이거를 8억에 샀잖아요. 나중에 인지기한테 20억에 팔 수 있어요.
<laughs> 아, 그거 인정.
이거 가격이 좀 올랐을 때 인지가 너 10카 안 사냐? 20억에 팔 수 있어요.
아, 그거 인정. 싸게 줄게.
예, 저는 지금 재테크를 하는 겁니다.
인정.
뭔 말인지 아시죠? 저는 지금 재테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전 이걸 선수 쓰려고 산 게 아니에요. 재테크라고 산 거.
야, 진짜 멀리 봤네.
재테크. 저는 멀리 봅니다. 저기 끝까지. 한 10억을 벌 수 있게. 야, 그나저나 잠깐만. 일단 아자르 자리에 정우영 못 가 한번? 아자르 넌 이제 굿바이, 넌 굿바이다 이제.
특성, 특성, 특성. 특성 가자. 뭐 붙일 거예요?
무조건 예리한 감아차기지.
아, 예감.
예감이 있어야지. 감아차기로 감아야지.
아, 예감.
와, 씨, 스탯 개지리는데? 와, 스탯 너무 좋은데, 여러분들?
얘기 안 나오고.
와, 이 스피드가 일단 99라, 99에다 이렇게 나오네.
퍼포먼스 안 채운 거다, 지금.
와, 퍽 세 번 칠게요. 예, 나이스! 아, 10카, 10카, 10카. 오케이, 10카고, 메시에다가 그 옆에, 나이스, 나이스! 드디어 영입했다, 진짜. 너무 빨리 파신 거 아니에요, 유치야? 아니, 뭐 같이 얘기하기로 했잖아, 우리.
아, 근데 모르겠어. 저 커뮤니케이션 안 됐어.
커뮤니케이션 안 됐어?
그냥 바로 팔아버리시는데요. 생각 좀 해볼게요.
아니, 저 절대 후회 아니. 일단 퍼포 한번 채워볼게요. 퍼포 한번 채워볼게요.
제가 퍼포먼스 다 채우고 싶었지만은 여러분들 기다리실까봐 4까지만 채울게요.
와, 스피드 빠르네.
1만 더 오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골 결정력이 얼마죠? 83. 그러니까 골결이 84 정도 나오겠네요. 그죠?
정우영 하나 못 써. 알지? 정우영.
이름 보고 갈게요. 약발도 4입니다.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밀러랑 교체 들어왔던 정우영.
오케이.
챔스에서 그거 하나 못 쓰는 거죠.
오케이. 와, 근데 속도가 근데 괜찮다. 102, 101이면 굉장히 빠른 거 아니냐?
그냥 쭉 가는 거죠, 그냥.
어? 잠깐만. 야, 인직이 전화 왔다.
<laughs> 아니야.
인직이 전화 왔다. 인직아.
정우영 뭐 저한테 파신다는 게 실화인가요?
인직아, 이거 20억에 너한테 팔라고.
아이다마 넥스마웨라님 별풍선 10개 하이파이브.
정우영 얼마에 샀어요?
뭐라고, 인직아?
키읔.
정우영 얼마에 사셨어요?
형 8억에 샀는데.
형님 저 그러면 저 10억에 주세요 진짜로. 아니 왜 그러세요 형님 진짜.
뭐라고, 인직아?
아니 10억에 주세요. 아니 무슨 저 10억에 파세요.
10억에 팔으라고?
예.
20억 안 돼?
아니 왜 그러세요 진짜.
아이, 형 재테크하라고 산 건데, 아이씨. 10억, 아, 그러면 인직아.
네.
10카 플러스 현금 100만원.
왜 그러십니까 형님. 저 진짜 저 창피하는 200에 사기당하고 멘탈 안 좋은 됩니다.
너 창봉이양, 너 200만원 샀잖아.
아니 진짜 형님이 아니 왜 진짜 아니 형님이 두치야 호구시면서 왜 저까지 저 아무것도 만드세요.
알았어, 인직아. 돈 모으면 얘기해.
네 알겠습니다.
형이 갖고 있을게.
네.
아, 인직이는 저기, 인직이, 제가 좀 테스트 한번 해보고.
줘야죠.
괜찮아요. 뭐, 우리 인직이 줘야지. 근데 아마 이거 내가 가격 오를 거야.
가격이 올라, 근데.
그리고 인직이한테 여러분 가격 언제 떨어지는지 얘기해주지 마.
그렇지, 언제 떨어질지는 모르잖아.
알지? 뭐, 내 마음이야. 저거는 내가 팔고 싶은 하한가로 준다고 해도 가격이 오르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맞지?
하한가가 47억이 될 수도 있어.
자, 아, 우리 인직이. 자, 오신 거 중에서 짱구. 와우, 닉네임 레어. 짱구 가자. 자, 닉네임 레어네요. 짱구님. 들어오시고요.
예?
이거 무슨 잡소리세요?
뿌꾸에서 형거 아니라고 하면 형거 아니지, 그러면.
절로 꺼지세요.
아니, 뭔 소리야. 어이, 뭐, 우겨, 그냥.
절로 꺼지시라고요.
나의 35에 우기고 있어, 이거를.
잠깐만. 야, 체감이 좀 부드러워진 것 같은데?
와, 갑자기 게임 확 달라졌다, 진짜.
정우영! 어디서 정우영? 어디서 정우영? 가자, 정우영.
큐브 안 됩니다. 아, 얘 진짜 아니다.
정우영. 아, 오케이. 정우영. 아, 이제 뭔가 확 다르긴 해. 게임이 다르긴 한데.
진짜 다른 게임 들어온 것 같아.
예리한 감아차기! 좋아요. 일단 예리한 감아차기로 제가 한번 감아봤는데 상대방이 굉장히 위협적인 감아차기였죠, 방금은.
떨어졌어요. 정우가 떨어졌어. 8억에서 8억에. 8억, 8억.
예리한 감아차기! 잠깐, 믹슈야.
가비. 네.
믹슈야.
그냥 때리는 건데? 예감이 없어!
아니,
원래는 55억이었어요.
여러분 전혀 예리하진 않은데요, 이게 잠깐만.
그냥 강티야.
아니야, 나 ZD였어, 방금. 참고. 당연히 ZD지. 내가 설마 예리한 감아차기 하면서 내가 설마 D 누르겠어?
원래 저렇게 스킬 이름 외치면서 해야 하는 건가요? <laughs> 뿌꾸 원래 좀 외치면 잘해요. 그럼 또 잘 들어가기도 해.
아우, 예리한 감아차기. 기다렸다가. 자, 일단 정우영을 한번 테스트해보고 있는데요. 제가 과연 이게 진짜 뻥스탯인지 아니면 예리한
뻥스테이지요?
감아차기!
와!
있네.
예감!
세 방 중에 한 방 들어가면은 얘 누구세요? 근데 이거 정우영 아닌데?
정우영 거의 아버님이신데? <laughs> 거의 정우영 아버님인데?
아니, 정우영 아버님이 계시네. 누구세요? 이 게임에서.
아니, 거의 아버님이신데?
아니, 정우영 아버님이 뛰고 계시네. 누구야, 얼굴?
8억 일시불꼴이라고? 토레스요?
<laughs> 믹슈야.
아, 예, 저도 깜짝 놀랐어요.
올백 하셨어. <laughs> 아니, 뭐야.
아, 진짜 완전 다른 게임이다, 진짜. 아, 이건 그죠.
미치겠네. 내가 아는 정우영 얼굴이 아니네. 저 봐봐, 누구세요? 저분이 <laughs> 자꾸. 자, 기다리고, 기다리고. 자, 정우영, 정우영, 정우영. 정우영. 와, 정우영. 정우영 턴원. 오케이.
에? 창포냐 똑같이 생겼다고?
아이, 무슨 소리야.
아이자와 두치오님 별풍선 10개 하이파이브. 형님 이강인군 가도 껴서 같이 게임해주세요.
이강인, 아, 이강인. 아.
와, 진짜 대한민국 미래다, 진짜.
그러네, 진짜. 아, 이강인하고 같이. 이강인 나 금카 있긴 하지. 근데 저 밑에 내려놔가지고.
와, 4D.
어디? 와, 근데 야, 세 번 중에 여러분 ZD가 그래도 한 번 들어가는 거면 괜찮은 거 아닌가요?
30%, 33%.
드리블도 뭐 이렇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뺏기고요.
네네네.
자, 가보자. 일단은 역시 말디니 공격이고요.
수빈이 역시 말딘이야.
아, 정우영. 야, 근데 정우영이 확실히 윙에서 딱 펼쳐주니까 저쪽 위에부터 해서 공격 밑에까지 뭐 공격이 어마어마하게 나온다, 믹슈, 그지?
네. 아하.
네 생각은 어때?
제 생각도 뭐 별반 다르진 않습니다.
그치, 괜찮지?
네, 괜찮네요. 뛰네요.
정우영 봐봐, 정우영 봐봐. 이거 봤지? 정우영 봐봐.
저거 또 뛰네.
와, 야, 감기는 거 보소.
감겼다고요?
예.
형이 감긴 것 같은데?
감기 다 났어요.
<laughs> 아, 감기 나왔어요?
예. 와, 감기는 거 봐. 장난 아니네. 예.
정우영 시카요.
자, 기다렸다가 여기 상대방, 에이, 상대방 정우영도 아니시고 안 들어가죠. 장난치시나.
정우영이요 8억. 여러분 생각 뭐 2, 30억 아니에요. 8억이에요, 8억.
자, 정우영. 자, 정우영.
오.
와, 개인기로 아까 호나우지뉴인 줄 알았어. 방금 개인기 미추기지 미추야.
아하. 대한민국의 진유.
방금 진유인 줄 알았어. 개인기가. 플립플랩으로 상대방 제끼는 거 봤어? 이건 안 되시죠? <laughs> 이 참. 자, 저건 안 되시고요. 기다렸다가.
좋아.
역시 하미레즈.
가자.
자, 정우영, 정우영님 어디 있으세요? 정우영님!
저기 따라온다. 어딨어?
정우영님! 여기 계신다.
아, 괜찮습니다. 운영자 형님.
슈팅 못 가, 한번? 오! 한번 봤어, 믹슈야? 믹슈야!
뭐지?
방금 여러분, 방금 슈팅, 여러분 슈팅 봤어, 방금?
뭐지?
뭔가 독수리 슛같이 나가네? 신기하다. 와, 여기 슈팅이 10카 슈팅, 10카는 저렇게 나가네, 슈팅이.
발로텔리.
똑같이, 발로 똑같이 해볼게, 똑같이. 얘는 골대 맞네.
골대는 맞잖아. 그치.
똑같이 때렸네. 발로텔리는 골대를 맞고 쟤는 못 맞았다.
뭐지, 이게? 그냥 그래도 10카라는 간지가 있잖아.
그치, 그치.
그게 진짜 제일 큰 거야. 10카라는 그 간지. 10카 서버 몇 장이나 있다고.
와, 근데 진짜 드리블이 생각보다 되게 좋다. 드리블이 생각보다 좋다.
어허.
뭔가 짧게 짧게 약간 그 상대방을 농락시키면서 가는 개인기의 그런 드리블이 뭔가 색깔이 좀 있네.
아, 그런 드리블 있어요? 어. 그게 느껴져요? 아하.
되게, 있다, 그지? 정우영이 여러분, 그죠?
발로텔 클라이랑 완전, 완전 다른 스타일이야.
티티 반데이크 좋아. 나는 솔직히 티티 반데이크는 거의 1tier급, 완전 거의 뭐 완전 상위 티어급 센터백이라고 생각해.
어, 진짜 나도 그렇게 생각해. 어디에 농협이야, 농협. 농협 금카.
몸빵, 와, 몸빵 봐. 와! 에라이 태클, 씨.
<laughs> 아, 예, 예, 예,
육수야.
예, 예,
와, 봤어, 방금?
예. 태클 잘 봤어요. 예, 예.
자, 약간 인성까지 나오면서 가겠습니다. 자, 센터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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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디, 등지기. 오케이, 좋고요. 자, 야, 마지막 정우영 한 골만 더 넣으면, 오, 가자.
뭐야. 그냥 나와버리네. 알파 산 거 아니에요. 주인만 당한 것 같아.
<laughs> 믹수야.
아, 예.
근데 내 아이디에서 네가 왜 평가를 하는 거냐?
예? 그래도 형이, 진짜 형 같은 거야, 친형 같은 거야, 그런 거야.
너 내가 만약 여기서
네네네. 이걸로 골로 인정해줄게. 바로 바뀌고요.
에라이 씨발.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예, 말씀하세요.
믹수야.
네네네. 또 뛰나요? 오오오. 오오.
에라이 씨발.
<laughs> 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아니.
여러분들,
아.
되게 좋아요. 이게 진짜 내가 지금 예리한 가마책을 다니까 ZD가 지금 제가 볼 땐 ZD가 감기는 아까 궤도가 궤적이 3번 중에 한 골이 들어갔단 말이야.
네. 그렇죠.
그치? 그거 한번 약간 레전드로 다시 한번 저기 보고 싶네요. 오, 야, 굉장히 좋네.
제티가 올렸어.
아주 좋았고 한번 시카 뭔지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으로 바로 이 선수 정우영입니다.
강철만 붙이자, 진짜.
예, 정우영 이거 솔직히 정우영은 지금 제가 볼 땐 히든을 바꿀 필요가 있어요.
뭘로요?
초장거리 스로잉. 왜냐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공이 나갔을 때 초장거리 스로잉 던지는 애가 아무도 없어.
예, 왜요, 왜요? 네. 네. 아, 인간 투석기?
그래서 약간 초장거리 스로잉을 던져서 인간 투석기 느낌으로다가 발로텔리 머리통에 꽂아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하. 아하.
저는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괜찮네.
초장거리 스로잉으로 저는 앞으로 좀 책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감은 솔직히 필요 없는 것 같고요. 예감보단 요게 더 나은 것 같아서 이렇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또 다른 이름 뭐 있죠, 근데?
다이버? 잘 넘어지잖아. 몸빵이 안 돼, 잘 넘어지잖아. 키퍼 히든은 없네.
없네. 선언 포지션, 트러블.
트러블 메이커다.
아니,
트러블 메이커 맞지?
아니, 정우영 선수한테 갑자기 트러블 메이커를 뭐야.
트러블 메이커 자꾸 넘어지면서.
아니, 심판한테 항의를 자주 하는 애를 뭐하러 만드냐. 너 무슨 뭐 프린세스 메이커니, 이게?
아, 예, 예.
어? 너 뭐 하는 거야, 임마, 지금. 새끼, 이게.
아니면 다이버 잘 넘어지잖아. 다이버 괜찮다, 다이버.
화려한 개인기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네?
화려한 개인기.
선호 포지션 고지.
아, 강철몸은 없네.
근데 강철문이 없네.
그치. 승부욕, 경기 막바지 지구 때 힘을 더, 어?
오, 멋있다.
좋다. 이거 멋있다. 이거 멋있다. 그치. 이거 멋있다.
근데 그때 되면 스태미나가 없지 않아요?
그때 더 힘을 내는 거지.
그럼 스태미나 갑자기 와 이렇게 차요?
아, 그건 아니지. 그거는 아케이드성인데, 그거 뭐 없이 그거 같은 느낌으로 가는 거지.
그러면 결국 해골물 아닌가요?
너 뒤질래?
<laughs> 아니, 아니.
익주야.
아니.
너 진짜 뒤질래, 너 진짜?
아, 죄송합니다.
승부욕 저거 체감됨. 그쵸. 승부욕 저거 체감된다고 하더라고. 뭐 앞으로 정우영에 대해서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